예, 건설업에서 중대재해 위험관리 실무를 수강하신 학우회 본 대단히 반갑습니다. 저는 보건환경학과 박동욱 교수입니다. 이 과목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일하다가 사망하는 사람이 일 년에 몇 명쯤 될 거라고 생각합니까? 우리나라에서. 지금은 좀 최근엔 떨어지긴 했습니다. 근데 보통 이제 팔백 명에서 구백 명. 아, 최근에는 이제 좀 떨어졌죠. 중대재해처벌법이 도입이 되고 팔백십이 명이 일하다가 사망했습니다. 예. 그 외에도 이제 사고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건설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? 예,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이백칠십삼 명. 건설업이 가장 사고 사망이 높은 업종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조업이고요. 이런 비율은 선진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만 이제 사망자 수가 우리나라에서 많다는 게 이제 특징이고요. 자, 건설업에서 이런 사망사고 많은 요인들은 건설업의 기본적인 특성이 있습니다. 아, 여러 가지 원하청, 많은 기업들이 관여를 하고 단기간에 일하고 건설업 특유의 안전보건 위험이 큰 요인들이 있습니다. 자, 이 과목을 수강하면서 건설업에서 실제 안전보건 위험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경험이나 지식, 사례들을 학습하게 될 겁니다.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과목의 운영은 제가 먼저 이제 안전보건 경영체제, 안전보건 관리 체계에 대해서 두 강을 설명을 합니다. 예, 안전보건 위험을 통제하기 위해서 경영 책임자, 또 사업주, 조직 기관장이 그 조직을 운영하는데, 경영하는데, 기업의 경제활동하는데 안전보건을 경영의 요소로 통합을 해서 체제를 구축하는 겁니다. 아, 전문가도 고용하고 또 그 씨이오가 직접 안전보건 요소를 챙기고 이런 것들인데, 기본적으로 안전보건 경영 체계, 관리 체계에 대한 이론부터 학습을 하겠습니다. 기초 체력이고, 여러분들 안전보건 체제의 두 강을 듣게 되면 뭐 건설업뿐만이 아니고 제조업에서 안전보건 위험을 통제하기 위해서 작동해야 될 여러 가지 공학적 시스템 또 문화적 요소들도 다 배우게 될 겁니다. 사 강부터 십일 강까지는 건설업의 안전보건 최고의 전문가죠. 김경순 박사님이 각종 건설, 공사, 기계기구, 작업 특성에 따라 발생되는 안전보건 위험 요소들을 설명을 하고 이것을 통제하기 위한 기술, 또 이런 것들이 통제되지 못했을 때 나타난 여러 가지 사고 사례를 가지고 어, 건설업에서 실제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많이 강의를 하실 겁니다. 그리고 십이, 십삼 강에서는 제가 다시 건설업에서 이제 질병 요인이죠. 각종 건강 질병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안, 어, 보건 요소들을 설명하고 또 통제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이게 실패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직업병 또 질병 사례, 이걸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강, 십사, 십오 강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어, 최고 경영자, 씨이오, 사업주들이 해야 될 안전보건 위험 요소를 통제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의무, 또 이를 방치했을 때 받게 되는 여러 가지 처벌에 대해서 법학과 최정학 교수님이 강의를 하실 겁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십오 강에 걸쳐서 건설업에서의 각종 안전보건 위험 요소를 알고 또 통제하는 관리 체계, 또 기술, 경험, 사례들을 통해서 많은 부분들을 학습할 겁니다. 그래서 건설업에서 중대재해 또는 안전보건 사고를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식들을 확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 과목을 배우면 건설업뿐만이 아니요, 각종 제조업, 다른 산업에서도 안전보건 실무를 담당하는데 훌륭한 경험을 갖게 될 겁니다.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